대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의 센터장인 유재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 저는 오늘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마음방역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마음방역, 그 저희 제가 있는 이제 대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 마음방역을 하고 있는 그런 기관이 되겠는데요. 지금 전 세계가 그 코로나십구 사태로 정말 굉장히 큰 몸살을 앓고 있고 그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모든 나라들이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 대응하는 방식으로, 어, 방역이라는 방식으로 이것들을 대하고 있죠. 그래서 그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방식은 이제 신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에, 그런 방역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이 코로나 사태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고, 그 지-, 거-, 정신적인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도 마찬가지로 신체적인 건강과 비슷한 그런 그 방역이라는, 마음 방역이라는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어, 좀 성공적으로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마음병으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움에 겪고 있는 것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잘 예방하고 치료해보자라는 것이고요. 그 바이러스 감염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적인 문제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에, 퍼졌을 때 전체 사회의 문제가 되는 것처럼, 아, 그래서 방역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어떤 접근이기는 하지만 사회 전체를 지키는 것이 되는데, 마음 방역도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각자가 노력함으로 해서 이 방역법을 잘 실천하고 노력함으로 해서 우리 전체 사회를 지키는, 우리 사회의 면역력을 높이는, 에, 그런 것으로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는 마음, 불안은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내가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을까, 혹은 내가 바이러스에 걸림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기고 어떤, 어, 해를 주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그런 불안이 이렇게 잘못된 것이 아니고 이런 상황 속에서 너무나 당연한 거고 있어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 불-, 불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 열심히 쓰고, 어, 손을 열심히 씻는다든지 이런 그 개인 위생도 더 챙기게 되고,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전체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상황에서 갖게 되는 불안을, 어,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어, 필요한 것이다 라고, 정상적인 반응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정보를 필요한 만큼만 얻으세요라는 겁니다. 아, 이제 거리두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시간들이 많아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많이 하는 것들이 텔레비전 앞에서 뉴스를 계속 청취한다든지 아니면 인터넷에 뭐 뉴스 포탈 같은 것들을 계속 검색하면서 무슨 소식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지나치게 많은 정보들, 그 중에는 잘못된 정보도 있지만 그 올바른 정보가 또 많이 있겠지만 에, 어쨌든 그런 과도한 정보들이 오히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받기보다는 꼭 필요한 정확한 정보를 꼭 필요한 만큼만 알게 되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마음 방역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혐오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실 내가 이제 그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도 걱정되지만 우리 주변에서 바이러스 감염된 분이 이제 발견됐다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어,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죠. 왜 그런 걸 걸려가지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나 이런 마음이 들고 좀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데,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 그런 분들을 자꾸 비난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내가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은 그런 의심하는 그런 의심스러운 증상이 생길 때 예, 그거를 빨리 가서 확인을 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보다 아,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닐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숨어버리고 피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바이러스가 음, 빨리 해결되지 못하고 더 어, 확산되고 그럼으로써 우리 사회가 더 불안해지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우리 마음 방역을 위해서는 혐오를 어, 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네 번째로 나의 감정과 몸의 반응을 알아차리세요라는 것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황에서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너무 과도해지면 어, 일상생활을 하는데 좀 지장을 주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어, 내 몸의 상태나 마음 상태를 잘 살펴서 아, 내가 불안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과도해진다라고 하면 전문가에게 적절한 도움을 받아서 그것을 빨리 해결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잘 살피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다섯 번째로 불확실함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세요라는 것입니다. 어, 특히 과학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문제를 이제 에, 대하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많이 알므로 해서 그거를 좀 극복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새롭게 생긴 병이고 우리가 아직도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그것을 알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다 보면 어, 더 이 상황을 극복하고 이기기가 어렵죠. 지금은 우리가 잘 모를 수밖에 없고 좀 불안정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고, 어, 다음에 말씀드리는 우리가 좀 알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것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방법인데요. 여섯 번째, 가족과 친구, 동료와 소통을 지속하세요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이러스 감염과 관련된 불확실한 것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어, 이웃들, 가족, 친구들과의 어떤 소통에 집중하고, 어, 이게 그 거리두기를 하면서 외로워지고 소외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런 소통을 통해서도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고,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심리적으로 나를 지키는 방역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일곱 번째는 가치 있고 긍정적인 활동을 유지하십시오라는 것인데, 그래서 그림에도 나오는 것처럼, 어, 음악이나 미술 같은 이런 예술에 집중을 한다든지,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좀 내 마음을 좀 안정시키는 것, 그리고, 어, 이럴 때일수록 보다 더 가치 있는 일에 좀 더 집중하는 것. 그래서, 음, 가장 가치 있는 일 중에 하나는, 어, 지금 나도 힘들고 좀 불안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 내 옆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어, 좀, 어, 시간과 노력을 좀 낼 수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나 자신을 그리고 또 나의 도움을 받는 다른 사람들을 지키는 그런 좋은 방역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여덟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라는 것인데, 이건 뭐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말로 확진자는 아닌데 확진자가 됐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좀 거리두기를 하면서 생활이 조금 좀 이렇게 단순해지다 보니까 활동을 안 하고 많이 먹어서 이렇게 살찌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그런 것들이 우리 건강을 해치게 되죠. 그래서 규칙적인 생활을 잘 하려고 노력을 함으로 해서, 아, 내 건강을 지키고, 그래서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 수면 습관, 이것이 굉장히, 예, 중요한 것이 되겠고요. 아홉 번째로, 어, 주변에 아프고 취약한 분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라는 것인데요. 어, 앞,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코로나를 직접 이제 앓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혹은 그런 의심되는 분들과 이제 접촉함으로 해서 자가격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외에 이제 이 코로나가 이렇게 지금 감염력은 굉장히 높지만 치명률은 굉장히 좀 그래도 낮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에, 예외적으로 노약자라든지 기저질환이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상당히 치명률이 높기 때문에 또 위험한 그런 상태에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어, 좀 돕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될 때에, 에, 나 자신을 건강하게 하고 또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서로를 응원해 주세요인데요. 음, 아마 뉴스 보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뭐 그 의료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블루 라이트를 켠다든지 아니면 시간을 정해서 사람들이 다 박수를 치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격려하는 그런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 뭐 수고하는 그런 의료인들뿐만 아니라 아, 이런 거리두기를 하면서 힘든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옆에서 어, 똑같은 상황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런 말을 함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에, 심리적인 에, 건강을 지키는 마음 방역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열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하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또 조심해야 되겠지만 이런 어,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가 어, 심리적으로도 건강하게 이거를 이겨낼 수 있는 어, 그런 음, 시간들이 됐으면 하고 바라고 어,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